기영 이 차 천사백일 호 시공 시작하겠습니다. 사장님 한번 봐주세요.
음,
지금 이게 수도관에서 나오는 물이거든요. 평소에는 물이 깨끗하게 나오잖아요.
예.
근데 이제 그 물이 지나온 관 안에는 이런 녹슬러지가 차 있는 거예요. 음. 눈에 보일 정도로 안 나왔을 뿐이지, 그 이제 미세하게 평소에 떨어져 나오거든요.
음,
그러면 이제 설거지 할 때나 뭐 물쉴 때 이런 표면에 남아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해주시는 거예요.
안 써서 안 나온, 나온 줄 알았거든요.
안, 안 쓰시면은 오히려 더 적게 나오고 많이 쓰실수록 많이 나와요.
오래 쓸까봐.
이쪽도 많이 쓰시잖아요.
예.
예. 여기가 나오죠. 여기 아파트는 다 이래요. 이런 검은 타르 같은 게 이렇게 몸속에 들어가면 안 좋거든요.
예.
배출이 잘 안 되는 그런 성분이에요.
중요한 거는 여기 아파트 내만 한다고 이게 이렇게 할까요?
이게.